우리나라 건강보험을 이용해 진료를 받은 중국인이 지난해에만 이백오십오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집계되었는데요. 건강보험 이용 전체 외국인의 절반의 규모로 이들에게 지급된 급여액은 일조 천팔백구억 원에 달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 건강보험을 통해 진료를 받은 외국인은 지난해 총 사백십팔만 오천사백삼십구 명이며 외국인 진료를 위해 건보에서 지출된 급여 액수는 일조 칠천이백육억 원이라고 하네요. 이 중 중국인 건보 이용자는 전체 외국인 중 육십일 점 일 퍼센트인 이백오십오만 명으로 이들의 진료를 위해 외국인 건보 지출액 일조 칠천이백육억 원 중 육십팔 점 육 퍼센트인 일조 천팔백구억 원을 지출한 중국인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하고요. 또한 중국인이 건보 외국인 진료 인원과 액수에서 압도적 과반을 차지하는 현상은 수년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최근 외국인, 특히 중국인들이 한국의 건강보험 제도를 악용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고요. 국민의 세금과 보험료로 운영되는 건강보험 제도가 외국인들에게 너무 과도한 혜택을 제공하면서 재정 악화와 공정성 문제가 제기되고 있네요. 특히 이러한 문제는 외국인 건강보험 정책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면서 건강보험의 취지를 훼손하고 악용 가능성을 높였다는 비판이 일고 있는데요. 이는 이천십구 년에 외국인의 건강보험 가입을 의무화하는 정책을 시행하면서 외국인의 무분별한 의료 이용을 방지하려 했지만 도입 초반부터 허점이 있었다고 하네요. 과거에는 외국인이 건강보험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최소 일 년 이상의 체류 요건을 충족해야 했지만 이 기준을 육 개월로 완화하면서 외국인들이 단기 체류 목적으로 입국한 뒤 건강보험 혜택을 누리는 사례가 급증했고, 이로 인해 일부 외국인, 특히 중국인들이 저렴한 보험료로 고가의 의료 서비스를 이용한 뒤 출국하는 방식으로 제도를 악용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건강보험을 이용해 진료받는 외국인 환자가 한 해 수백만 명에 이르는 만큼 복지부와 건강보험공단은 내외국인 사이에 역차별이 발생하지 않도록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관련 정책을 점검해야 한다고 지적되었다고 하네요. 외국인 건강보험 정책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큰 불만을 야기하고 있는데요. 정책 실패를 인정하고 건보 제도를 재검토해야 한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